국민연금 얼마 받아야 기초연금 안 깎일까? 국민연금 급여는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. 내가 낸 만큼 받는 소득 비례급여, 저소득자를 배려해 더 얹어주는 소득 재분배급여.
제 얼굴을 빠르게 두 번 누르시면 알려드려요. 누르셨죠? 이제 알려드릴게요.
그래서 국민연금을 많이 받는 분들은 기초연금이 깎이고 적게 받는 분들은 전액 받을 수 있는 차이가 생기는 겁니다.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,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어르신께 지급됩니다. 혼자 사는 경우 월 소득 인정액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, 부부 가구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라면 받을 수 있어요. 국민연금을 오십만 원대 초반까지 받는다면 기초연금은 전액 월 삼십사만 이천 원이 그대로 지급돼서 감액이 없습니다. 국민연금이 칠십만 원 전후라면 기초연금은 약 삼십만 원으로 줄어들어 대략 십 퍼센트 정도 감액됩니다. 국민연금이 많아질수록 구간별 비율에 따라 점점 줄어들고 완전 탈락은 소득 인정액이 기준을 넘었을 때만 발생합니다.
모르면 손해보는 중요한 정보들 구독 눌러두시면 매일 챙겨드릴게요.